자, 이 녀석들 봐라요. 음, 찐딧물 보세요. 찐딧물. 여기 찐딧물이에요. 찐딧물에 개미가 이렇게, 개미가 왜 달라붙는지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아마 찐딧물이 분비하는 뭐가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 보세요. 찐딧물 보세요. 오늘 방제했었어야 되는데, 음, 여튼 뭐 청국장 하다 보니까 이거, 아, 선명하게 보이네. 이게 찐딧물이에요. 요 찐딧물 움직이는 거 보이죠? 찐딧물. 개미가 왔다 갔다. 찐딧물. 지금 찐딧물이 상당히 제법 많이 보여요. 음, 얘들도 생명인데, 아유. 그리고 노릇노릇해지는 거. 이게, 이게 순이 <clears throat> 사람도 그렇지만은 깔끔해야 돼요. 아, 이것도 조금 그러네. 아, 이렇게 막 움터놔야 돼요. 이렇게 파릇파릇하면서 생명이 약동해야지. 사람은 이 증거를 일반적으로는 황금똥 얘기를 하는데, 음, 똥이 누렇고 딱딱하지 않고 건강한 체질, 아, 건강한 상태 유지하는 것. 그 사과, 아이, 나무는 요렇게, 아, 이 알속기에서 이거 보세요. 음, 사과. 지금 아내가 저 밑에서 작업하고 있어요. 지금 물, 물 거의 다 줬는데 이거 하다가 올 다른 건 못 하겠네요. <clears throat> 찐딧물도 생명현상인데, <clears throat> 근데 작무, 어, 목적이 이제 초점이 사과이기 때문에 얘들을 이제 제거하는 건데, 이렇게 되면 공생이 이제 안 되는 건데, 참 이런 부분에서 내가 아직 공부를 더 해야 되겠어요. 찐딧물도 함부로 다루지 않고 개미도 생명이 공생하는 거. 저 숲은 그냥 자연 그대로 <clears throat> 마갑상, 저 백두대간 주는 저 성계산 자락. 아, 자연은 그냥 그대로 놔두는데도 그냥 시절을 쫓아서 저게 이제 꿀밤나무예요. 참나무라고 그러죠. 이것도 꿀밤나무, 이거는 뽕나무예요. 그냥 병충해 없이 소나무고 그냥 이렇게 자라는데, 사람 중심으로 이거 방제하고, 뭐 내가 사과 농사 지으니까 전문 농부꾼도 아니고 생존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하여튼 이 자연 미물들 미안한 마음이 있죠. 이 어떻게 이제 같이 공생해야 이 코로나도 극복하는 건데, 이후에 코로나도 없고, 아마 변이종 코로나 형태는 계속해서 앞으로 더 급속도로 빨리 앞으로 뭐 이 년 주기로 될 것 같다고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인간들이 이렇게 자연을 훼손하게 되면은 더 빠른 시기로 오게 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와, 찐디물 봐요. 얘들 생리인 것 같아. 그늘진 곳에. 그 찐딧물에 대해서도 한번. 어휴, 여기 찐딧물이 많네. 아휴.